네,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 도심에서 흉기 난동으로 두 명을 숨지게 한 폭력 조직의 행동대원이 붙잡혀 이십구 년 만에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사건 이후 중국으로 밀항해 도피를 해오다가 지난해 우리 영사관을 통해 자수를 한 건데요. 처벌을 피하려고 공소시효가 다 끝난 뒤 중국으로 밀항했다고 주장하다가 거짓말이 들통났습니다. 나현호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우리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서울 도심 호텔 보복살인 사건. 당시 폭력 조직 영산파 열두 명이 결혼식을 끝내고 나오는 신양파 조직원 등을 덮쳤습니다. 흉기 공격을 받은 두 명이 숨지고 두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사건에 가담한 열 명은 처벌받았지만 행동대원 A씨는 숨어 다니다가 배를 타고 중국으로 밀항했습니다. 그동안 중국 공안을 피해 허드렛일을 하며 도피 생활을 이어가던 A씨는 우리나라 영사관을 찾아 자진 신고해 국내로 입국했습니다. 해경 조사 과정에서 A씨는 살인죄 공소시효인 십오 년을 이미 지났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천오 년부터 중국에서 A씨를 봤다는 목격자 진술과 공범들의 녹취록을 통해 일찌감치 이천삼 년에 중국으로 건너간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피의자가 수사망을 피하려고 해외로 도주한 경우 공소시효가 정지되는 규정을 알고 친 이천십육 년 밀항 거짓말이 들통난 겁니다.
A가 공소시효 완성 이전인 이천삼 년 가을경 중국으로 밀항한 이래 약 이십 년간 도피 생활을 이어온 사실을 확인하고 A의 공소시효가 아직 남아있음을 규명하였습니다.
이십구 년 전 사건 피의자 중에 유일하게 잡히지 않은 건 행동대장인 쉰다섯 살 정동섭 씨. 건설사 임원이면서 투자회사도 운영하는 정 씨에 대해 검찰이 공개 수배에 나섰습니다. A씨와 중국에서 수차례 만나고 공소시효가 끝났다는 주장을 하기 위해 말도 미리 맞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들어올 때는 그런 그 의문이나 이런 차단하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에 그 밀항한 것으로 사전에 뭐 정동섭이나 다른 사람이 다 짜고 시나리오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들어온 것입니다.
검찰은 A씨 살인 혐의 외에도 밀항 단속법 위반 혐의를 추가해 기소했습니다. 또 이들의 밀항과 도주 행각에 아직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영산파가 개입했는지에 대해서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YTN 나현호입니다.